자, 구백사십사 번. 길동이가 그 주민번호 앞자리 여섯 자리하고 그 다음에 자기 이름 영어 이 G I L D O N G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의 알파벳 중 네 개를 선택을 해가지고, 그리고 앞에는 공이, 공칠, 일삼 주민번호 앞자리야. 이 중에 네 개와 이 영단어 네 개, 예, 알파벳 네 개를 선택을 해가지고 비밀번호를 만들려고 그래. 여덟 자리. 앞에 네 개는, 앞에 네 개는 이 주민번호에서 가져오고, 뒤에 네 개는 이 이름에서 가지고 올 거야. 이름에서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. 그런데 이 나에서 뭐라고 했냐면, 어, 영이 두 개 사용이 된다면 그 영은 두 개가 모두 이웃에 있대. 그리고 다에서 뭐라고 했냐면, 다에서 이 알파벳 중에 G는 두 개는 무조건 택한대. 얘 G하고 얘 G는 무조건 택해. 그리고 G와 G 사이에 모음이 적어도 하나 들어있대. 음, 그렇게 이제 어, 비밀번호를 만들려고 해. 자, 여기 숫자부터 우리가 한번 나열을 해보자. 자, 영이 한 번도 포함되어 있지 않아. 분류를 잘해야 돼. 분류만 잘해도 경우의 수는 쉽게 구한다. 자, 첫 번째 영이 하나도 없어. 영이 하나도 없어. 뭐만 쓰겠다는 거야? 이, 칠, 일, 삼만 쓰겠다는 거야. 이, 칠, 일, 삼으로 여기 배열을 해. 여기 네 개 중에 하나, 세 개 중에 하나, 두 개 중에 하나, 나머지 하나. 어. 그러니까 몇 가지야? 사 팩토리얼이지. 영이 하나도 포함되어 있지 않는 경우. 두 번째, 영이 하나만 포함되어 있는 경우. 영이 하나만 포함되어 있는 경우는 네 개 중에 영 하나는 내가 결정을 했어. 그러면 이, 칠, 일, 삼, 이, 칠, 일, 삼. 이 네 개 중에 몇 개를 선택을 해야 되냐? 네 개 중에. 네 개 중에 세 개를 선택을 해야 돼. 그럼 네 개가 다 뽑혔지? 자, 이, 칠, 일, 삼 중에 네 개 중에 세 개를 택하면 내가 영 하나 뽑아놨잖아. 이제 네 개가 다 이제 만들어졌어. 뽑아놨어. 이제 네 개를 배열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배열을. 사 팩토리얼.
됐니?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영을 두 번 사용을 해. 영을 두 번. 영을 두 번 사용을 해. 영을 두 번 사용을 하면 영을 두 개를 뽑아놔. 영, 영 두 개 뽑아놨어. 이제 두 개만 뽑으면 되지. 이, 칠, 일, 삼 중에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아. 근데 영, 영은 이웃해야 되니까 같이 다닐 거야. 같이. 그러니까 문자가 세 개라고 생각을 해야 돼. 네, 문자가 세 개, 숫자가 세 개라고 생각을 해야 돼. 영은 영, 영 같이 다닐 거니까. 그러니까 네 개 중에 두 개 뽑으면 총 네 개가 뽑히거든. 근데 영이 두 개야. 근데 영 두 개를 하나로 보는 거야. 그러면 세 개라고 생각을 하고 삼 팩토리얼 이렇게 나열을 하면 되는 거야. 왜냐하면 영 두 개는 묶어 다닐 거니까. 그러니까 이 앞에 네 자리, 네 자리 숫자, 숫자 조합 네 개를 만드는 경우의 수야. 얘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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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해줘야 돼. 더해볼까? 이거 얼마니? 이십사. 이거는 이십사에다 사 곱하면 구십육. 여기는 육십육은 삼십육. 이러니. 그렇지. 다 더하면 얼마니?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육십이다. 육십. 얘랑 얘랑 더하면 육십 맞니? 육십에다가 오, 구십육 더하면 뭐야? 백오십육. 백오십육 곱하기 이제 이 영단어, 영문자 조합을 해야 돼. 알파벳 조합을. 알파벳 조합을 해야 되는데 G와 G 사이에 적어도 하나 모음이 들어가야 되거든. 그러니까 여기도 분류를 어떻게 하냐? 이렇게 하는 거야. 첫 번째 얘의 분류야. G 하나 있고 뭐 하나 들어가고 G 하나 있어. 그러니까 G와 G 사이에 하나가 들어갈 때 적어도 하나의 모음이 들어가니까 하나의 문자가 있을 때 이렇게 있고 다른 누군가가 여기 하나 있는 거야. 이렇게 네 개. 얘를 일렬로 배열하는 거지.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문자가 뭐야? 모음이 들어가야 되니까 I, O 두 가지, 두 가지, 두 가지. 이해하니? 그러면 하나, 둘, 셋, 세 개는 우리가 결정을 했잖아 지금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중에 세 개 결정했으니까 네 개 남았지? 네 개 중에 여기 하나. 네 개 중에 하나. 그러니까 네 가지 여기 정하는 게. 그렇지? 어, 얘하고 얘하고 순서 바꿔도 되지. 별이 먼저 오고 G 땡 G가 뒤에 와도 되잖아. 그러니까 두 가지. 이해하니? 어, G, G 사이에 모음 하나가 들어오는 경우. 두 번째, G와 G 사이에 모음이 두 개가 들어와. 어. 모음이 적어도 하나가 들어오면 돼. 문자가 두 개가 들어오고 알파벳이 두 개가 들어오고 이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모음이 있어야 돼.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구하니? 적어도 하나가 모음이다. 모든 경우의 수에서 둘 다 모음이 아닌 경우를 제외해버리면 되는 거야. 자, G, G 있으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개 중에 오 곱하기 사. 모든 경우의 수는 오 곱하기 사.
에서 모음이 하나도 없는 경우는 자음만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야. 자음만으로. 여기 얘가 자음만으로 이루어지려면 L, D, N 이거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삼 곱하기 이 이렇게 되는 거지. 삼 곱하기 이. 이해가니? 전체에서 자음만, 자음만으로 이루어진 걸 빼버리는 거야. 음. 그러면 적어도 하나가 모음이 되는 거지. 자, 여기 뭐니? 여기가 이십에서 육 배니까 여기 열넷. 열넷. 그지? 여기는 열여섯. 이렇게 되는 거고. 두 개 합하면 얼마야? 삼십. 그래서 곱하기 삼십. 이렇게 되면 돼. 뭐 얼마니 이게? 어, 사, 육, 이, 영. 사, 육, 팔, 영. 이렇게 되겠다. 맞지? 음.